여기가 어디지? 지옥인가?
수상하지 않아요? 그리고 저, 저 크리스마스 트리까지. 이거 빼박 산타 맞다니까.
미친년! 방송 내보내기만 해! 지옥 불구덩이 확 처박아 버릴 테니까 이 방송 놈들아!
방송국 놈들. 물어라.
하나 팔팔팔팔.
빨리 빨리요!
하나 여기 빨리 빨리 어떻게 좀 해봐.
이리 와! 이리 와! 옳지. 이리 와. 이리 와.
옳지. 아우 착하다. 아니 나와 얼른.
무슨 소리야. 산타 맞는데. 잘 봐봐. 이거 이거 얼굴에 흉터하고 눈썹하고 입술 옆에 점까지 빼박이잖아.
아니 그게 사건 당일 국내 없었더라고.
가. 저리 가라고. 인간이다. 저 인간은 왜 이렇게 멀쩡해?
누구 있어요?
아이씨. 작전상 후퇴다.
거기 누구예요?
아, 왜 이렇게 느려?
옷은 됐고요. 주머니에 핸드폰만 좀 주세요.
주머니?
제가 가져갈게요.
어, 안 돼. 뭐, 무슨 냄새야 이거? 어디서 이거 달달한...
어, 여보세요? 어, 찾았어.
인간들 손에 억울하게 죽지 않기 위해선 인간처럼 걷고 인간처럼 말하고 인간의 모습으로 살아야만 한다는 것을. 인간으로부터 나를 지키기 위해 완벽하게 인간의 모습으로 거듭나야 한다.
봄, 여름, 가을, 겨울, 그리고 다시 봄. 일 년 사이 많은 것이 변했고 신은 노력하는 자를 배신하지 않았다. 그것이 설사 좀비일지라도.
간, 장, 공, 장, 공, 장, 장, 응? 강, 공장, 장이고, 된장, 공장, 공장, 장은 장, 공장, 장주, 터키, 터키통 옆에는 큰 터키, 통이 있고 큰 터키, 터키통 옆엔 작은 터키 있지, 사, 터키, 터키야, 어디를 가느냐, 아, 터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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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터키, 아, 배고파.
사, 사무실? 김무영, 탐정? 먹기 위해선 돈이 필요하다. 송강호가 선택한 꿀알바라고 했다. 이게 완전 노가다네, 노가다. 사람은 이천, 동물은 오백. 이보다 더 완벽한 위장술은 없다.
이 코 묻은 돈은 뭐야?
아저씨가 그랬잖아요. 사람은 이천 원, 동물은 오백 원.
내 생사라도 확인하고 싶거든. 당장 가서 사백구십구만 구천오백 원 가져와.
아니 아저씨, 거기서 뭐 하시는 거예요? 저 자식이!
뭐야? 저 인간 왜 자꾸 따라와?
가자 가자! 야, 너네도 계산하고 가야지! 잠깐 실례 좀.
결국 나도 이렇게 인간들에게 최후를 맞는 건가?
죽었나 봐. 아, 아저씨, 아저씨 정신 좀 차려봐요, 아저씨.
선생님, 환자 개인정보가 안 뜨는데요?
개인정보?
뭐부터 할까요?
일단 정밀검사부터 시작하자고.
정밀검사?
경찰에 신고부터 하시죠.
경찰?
죄송합니다.
똥이 무서워서 피하는 게 아니라 더러워서 피하는 거라고 했다. 이 인간은 그냥 똥이다.
제가요, 시사 프로 작가로서 늘 양심적이고 진실을 지키고자 하는 사람이거든요. 제 행동에는 악의가 없었다는 점 부디 참작하시고 자비와 관용의 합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이거 땜빵 생긴 거 아니야?
어이! 김탐정!
이 인간, 김무영을 아는 사람인가? 여기 네 코 묻은 돈 오백 원어치.
헐, 우리 호두는요?
본체 찾고 싶으면 돈 더 갖고 와.
아, 이번에는 제가 어떻게든 설득해볼 테니까 좀만 기다려봐봐요.
몰라. 난 몰라 이제.
형철 씨로 인해 또 다른 누군가를 살릴 수도 있어요. 그리고 형철 씨처럼 사건을 목격한 또 다른 목격자가 있을 수도 있고요.
어? 뭐야? 얘네도 좀비야?
아, 왜 이렇게 늦게 와요? 한참 기다렸네.
나를 왜 기다려?
말 한마디 없는데도 살기가 느껴졌었어요. 지난 일 년간 단 한 번도 잊어본 적이 없어요.
요즘 알바 구하는 것도 하늘의 별 따기라더니 참 열심히들 산다.
나는 지금 인간에게 영혼을 팔았다.
아, 저 자식 뭐야? 어? 아니 뭔데 왜 지치지를 않아?
내가 봤을 땐 막판에 필 좀 받았어. 저 말이 돼 저게?
지금 뭐 하는 거예요?
당신 뭐야?
이봐요.
몸이 기억하는 내 과거다.
합의서?
제가요, 선생님을 못 믿어서가 절대 절대 아니고요. 아니, 몸이 괜찮으시면 합의서를 쓰는 게 서로 깔끔하고. 어, 고민해보시고 연락 주세요.
아니 됐어요. 가져. 아니 됐, 됐으니까 이거. 에! 에! 백동! 너 이게 뭔 줄 아니?
맞추면 우리 호두 공짜로 만나게 해주는 거죠?
그렇지.
코브라? 마술사! 쿵푸팬더?
댄스는 아닌 것 같고.
나이는 삼십 대 후반 정도, 뺨에 흉터도 있었고요. 다시 만나면 바로 알아보죠.
자, 여러분 지금부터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보실 몽타주가 바로 크리스마스 날 이 산타 복장을 하고 김소리 양을 유괴하고 살해한 바로 그 범인의 얼굴입니다. 여러분의 신고와 제보가 사건을 해결하는 결정적인 단서가 됩니다. 하늘의 별이 된 아홉 살 김소리 양에게 깊은 애도를 표합니다. 다음 생에선 마음껏 뛰어놀고 환하게 웃을 수 있길 바라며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피습을 누가 형철 씨를...
취재하는 거 알고 범인이 지켜봤나 봐.
범인이 뒤에서 칼을 휘둘렀다. 이거죠.
네.
죄송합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저 때문에 죄송합니다.
맞지? 추적 칠십 분 또라이.
나 추적 칠십 분 맞는데 또라이 아닌.
뭐야 저 인간들.
뭐해 빨리 안 타고.
음, 그래 그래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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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 옳지.
어, 어, 저거 뭐야?
사람 친 것 같은데!
어? 어? 헬멧 맞죠? <laughs>
네 말대로 합의를 좀 봐야겠어. 이 정신적 피해에 돈만큼 확실한 약은 없거든. 특히 여기 이 심장. 심장은 아예 뛰지를 않아. 차갑게 식어버려서.
아, 따뜻하다.
이 인간 대체 뭐지?
사람 안 필요하세요? 합의금 제가 몸으로 때울게요.
내 딸 찾아서 데려다주면 보수는 지난번에 더블.
이 사건 우리가 맞죠?
우리?
좀비 느와르 액션입니다.
좀비 느와르.
느와르.
그 새끼 빨리 찾아야 되는데.
그때처럼 현장에 증거 하나 안 남겼더라고.
당신이 왜 거기서 나와?
좀비가 자기를 그렇게 만든 인간들한테 복수한다.
진짜 모르겠네.
제가 오늘 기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더 간절하게 원합니까?
전부 다 한 통속이었더라고.
저기요! 야!